안녕하세요. 데그라우스 세계 연방 제국의 국영방송국 지티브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온평중앙타워 리모델링입니다. 온평중앙타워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완공되어 현재까지 온평 시내의 방송 전파를 담당하고 주변 공원과 타워의 전망대는 온평 시민들의 안식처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탑이 노후되고 온평특별시가 현대화되면서 고층 빌딩이 굉장히 많아져 기존의 탑으로는 전파 수신과 더 이상의 랜드마크 지위를 유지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온평특별시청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리모델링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제일 큰 규모의 공사는 아마도 탑 높이를 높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타워의 높이를 기존 사백오십 미터에서 칠백 미터로 리모델링할 예정이며 새로운 전망대와 쇼핑시설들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한 주변 공원들 리모델링, 탑 자체의 내진 성능을 보강하고 전파 수신 범위를 확대하여 다시 한번 온평의 랜드마크 및 송신탑의 역할을 톡톡히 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데그라우스령 유라시아 대륙의 대규모 스마트 도시 건설 소식입니다. 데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은 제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최근에 각 관리부가 통치하는 시스템에서 데그라우스 황실이 직접 통치하는 시스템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의 효율적인 운영과 유라시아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본토와 각 영토들의 중심지에 대규모 스마트시티를 건설할 것입니다. 하여 모든 부분에서 앞서가는 도시를 건설할 것입니다. 이 도시 건설에 들어가는 비용은 약 구백사십칠조 원으로 예상되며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삼백만 명이 거주할 수 있도록 도시를 빠르게 건설할 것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도시 건물과 시설은 백 퍼센트 쓰리디 프린터로 건설된다는 점이며 건축물들의 자재는 가벼우면서도 지구에서 가장 튼튼한 광석을 원료로 하는 라이아드라는 새로운 신물질을 써 라이아드 관련 기업과 데그라우스 북부 지역의 광물 산업도 활성화시켜 경제에도 엄청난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렇게 데그라우스의 다방면으로 도움을 많이 주는 이 스마트시티의 이름은 유라그라운드가 될 것이며 이 도시는 데그라우스의 미래와 유라시아 지역의 경제를 담당하는 거대하고 중요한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